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트랙터, 소형 트랙터에 대해서 예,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. 이거는 제가 보유한 게 아니라 농업기술센터에서 빌린 겁니다. 뭐 빌리는 값은 뭐 저렴하니까요. 예. 오늘 이제 요 트랙터, 소형 트랙, 승용 트랙터라고 하죠. 예, 이게 이제 로타리가 달려 있고요. <clears throat> 요거는 높이가 하우스에 들어가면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. 금방 핀만 빼면 내리고, 하우스 입구 출입구 쪽에 할 때는 이제 내리고, 이제 반납할 때는 올려가서 정상적으로 제대로 해서 세워놓고, 예. 이제 조작법에 대해서 예, 설명을 드릴게요. 요게 이제 클러치고요. 여기 이제 뭐 승용 자동차와 같이 승용 그 클러치입니다. 이제 기아 변속할 때 누르고 이제 하는 겁니다. 이건 뭐 저쪽은 브레이크, 큰 거는 이제 브레이크고요. 저건 브레이크, 저 우측에 있는 게, 제일 저쪽에 있는 게 이제 악셀레라, 악셀레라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악셀레라가 하나가 더 있죠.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요건 이제 정속으로 할 때 악셀레라로 조절 안 하고 저걸로 이제 일정 속도를 낼 때는 이제 요걸로 레바를 이제 일정하게 이제 해서 예, 악셀레라 조절 없이 가능합니다. 요거는 이제 좌우 깜빡이, 뭐 크락션, 비상 깜빡이, 비상 깜빡이. 예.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사륜구동이고요. 레바 이렇게 해서 사륜구동, 이제 이건 끄는 거고, 이제 on, 이건 이륜 뭐 해서 사륜 넣으시고요. Low, L, low, 이건 중립, 이제 여기 하이 고속, 여기 이제 뒤에 어, 돌아가는 겁니까? 쉽게 말하면 이제 동력 전달하는 거, 예, 뒤쪽에 돌아가는 거, 날 오백사십 뭐 알피엠인가 뭐 해서 이제 위로 갈수록 이제 속도가 미들 속도, 예, 그 속도죠. 리어 이제 후 뒤쪽 돌아가는 게 이제 이쪽으로 놓으시면 로타리 쟁기가 돌아갑니다. 요거는 이제 <clears throat> 들었다가 뒤에 로타리 저 기계를 요 자체를 땅바닥에 놨다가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겁니다. 이제 뭐 배관이라든지 이제 불필요한 데는 이제 올려야 되겠죠. 배관 다면 비닐이나 그런 데를 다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올리고, 이제 로타리 작업할 때는 내리고, 요게 이제 이게 내리는 거고요. 지금 보시면 이제 조절을 하면, 레버를 조절하면 내려, 내려가고, 아, 지금 시동을 안 켜갖고 지금 땅바닥에 내려갔죠. 시동을 키면 이제 말소리가 잘 안 들리니까, 요거는 마찬가지로 자동차와 똑같이 일 단, 이 단, 삼 단 후진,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클러치 밟고 변속을 하시면 돼요. 이제 시동을 켜서 이제 시동 걸 때 사람이 앉아야 됩니다. 이게 센서가 있어 갖고 사람이 없으면 이 시동이 안 걸립니다. 예, 요 의자에 뭐 센서가 있다고 그래 갖고, 예, 무게가 있어야지, 사람이 앉아야지 이제 시동이 걸립니다. 이렇게 해서 보시면 시동키는 요 밑에 있고요. 그래서 클러치를 밟고 이걸 중립에 놓으시고 이렇게 시동을 거시는데 <clears throat> 뒤에 로타리를 쓸 때는 요 스위치 요 리어 후 뒤에 여기다 놓으시고 요거랑 같이, 같이 하셔야지 뒤에가 돌아갑니다. 이렇게 요 노란색 끼리는 같이 이렇게 누르면서 돌리고, 이쪽도 마찬가지로 두 개를 해야 피티오가 뒤에 로타리가 작동이 됩니다. 회전이. 이제 그걸 이제 해서 일단 하우스를 한번 이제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뭐 어저께 한번 일부, 어, 갈았는데 한번 다시 한번, 예, 운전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이제 로타리를 오늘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제 빌려서 어, 간단하게 이제 몇 평 안 되는 거 소량 할 때 이제 로타리 경운하는 작업에 대해서 예, 이야기해 드렸습니다. 이렇게 조그만 면적은 뭐 트랙터를 뭐 직접 구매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농업기술센터를 이용해서 임대를 해서 저렴하게 임대를 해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뭐 하루에 이 정도 같은 경우는 이 지금 백 평 정도가 한 시간 정도도 안 걸려, 세 번 왔다 갔다 하는데 한 한 시간 정도, 예, 많이 잡아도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. 한 시간 뭐 한 십 분이나. 그렇기 때문에 뭐 한 여덟 시간을 사용한다 그러면 한 뭐 팔백 평 정도, 예, 로타리 작업을 할 수 있겠죠. 뭐 한 지금 풀이 많이 난 상태라 세 번을 왔다 갔다 했지만 뭐 좀 좋은 상태면 두 번 정도만 로타리 치고, 어, 그렇게 해도, 예, 무방할 것 같습니다. 이 상태에서 경운을 하고 한번 이제, 이제 퇴비를 시비를 한 다음에 한 십오 일 후에 다시 이 차 경운 작업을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작물을 심어서 원하시는 작물을 심어서 이제 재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 로타리 작업에 대해서 간략하게, 예, 영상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